안녕하세요, 헤이베어입니다. 익명성을 띠던 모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제 실명을 사칭한 게시글이 작성되었습니다. 제가 소송 걸겠다고 뭐 인스타 스토리 올리니까 뭐 빠르게 삭제되었는데 한 시간 남짓하는 사이에 아, 그, 그 전부터 저를 사칭하는 글이 올라온 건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캡처해서 뭐 붙여넣기 하고 뭐 혼잣말 올리고 뭐 이런 거 그냥 냅뒀어요. 저도 제 얼굴을 공개하고 활동한 유튜버니까 현실적으로 그 내가 모르는 사이트에서 뭐 저런 것까지 통제하는 건 좀 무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이번에 올린 게시글은 저와 제 주변 동료들을 갈라치기 하면서 결과적으로 저를 포함 몇몇 크루들이 뒤통수를 치는, 작년부터 저와 다른 크루원이 사생활을 알고 있고 그걸 교묘하게 비틀어서 전부 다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높은 확률로 저랑 훈련을 함께했을 가능성이 있고 지금도 저와 같은 단톡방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저랑 친하게 술 한잔했을 가능성도 높은 사람입니다. 그것도 올해 삼 개월 이내로. 제가 굳이 삭제된 그 글 내용을 읊을 필요는 없지만 교통정리를 해야 하기에 말하자면, 제가 운영하는 벽을 깨부순 자들, 통칭 벽계자 훈련에서 강해진 사람들을 다른 크루에서 뭐 빼가는 게 난 그게 싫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고 묘사했는데 난 그런 적이 없어요. 난 오히려 내 유튜브에서 뭐 어디 선출이 가르치는 클래스도 가보시고 뭐 여기저기 뭐 접해보시라 오히려 권유했던 사람이고, 이건 직장 생활 내에서도 일어난 일이고 나는 그렇게 다른 동호회 가신 분이다 척을 지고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아, 저는 크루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게시글엔 내가 크루를 운영하는 걸로 써놨던데 저는 여러 개의 크루에 가입된 회원일 뿐입니다. 여러 개의 크루에서 제가 훈련 공지 동시에 해서 연합훈련을 하는 게 벽계자 훈련입니다. 아마 이걸 알면서도 나랑 친한 동료 러너들 간에 이제이를 시전하려고 날 크루장으로 위장한 글을 쓴 거지. 애시당초 제가 크루 몇 개를 중복 가입되는데 그런 내가 심지어 내 크루도 아니고 내 훈련에 나오신 분이 기록이 월등히 향상돼서 잘 뛰는 사람만 가입 가능한 동호회에서 활동한다고 그걸 보러 간다고? 그럴 거면 난 벽계자 훈련을 개설하면 안 되죠. 물리적으로 훈련을 계속하게 되면 그 사람 빨라지게 마련인데 내가 그걸 막아? 상식적으로 말이, 그게 말이 돼요. 나도 그냥 펀런하고 싶어. 나도 언덕에서 광인 마냥 뛰고 막 하기 싫어. 어? 나도 삼십 분 깔짝 조깅하고 사복 갈아입고 어디 놀러가고 이러고 싶지. 내가 미쳤다고. 어? 두 시간 동안 막 언덕에서 죽을 표정으로 막 달리고 내리막에서 무릎 나갈 것처럼 페이스 삼사공 뛰고 천하의 헤이베어 그런 식으로 묘사해요. 사칭을 쓰신 분 나만큼 노력해봤어요? 거기 지목된 동호회도 나, 다 나랑 친한 형님 동생들입니다. 어떻게 그런 이간질할 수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뭐 윗동네 지도자 김정은이나 동갑이라 해도 그런 독재자 마인드 가졌을 리가 없잖아. 걸그룹도 데뷔하고 육, 칠 년 지나면 소속사로부터 독립해서 더 큰 바다 가잖아요. 블랙핑크처럼. 이건 인간 세상의 수야. 어도어 민희진 이 차 기자회견도 봐요. 뉴진스도 칠 년차 지나면 이제 슬슬 지쳐서 뭐 시집도 가고 싶어 할 때고 어쨌든 독립할 기반을 만들어주는 게 자기 역할이라고 그러잖아. 내가 이 이천십구 년 달리기 초보일 때 그때는 서울이든 어디든 뭐 동호회들이 뭐 다른 거 중복 가입도 안 되지, 뭐 크루 안에 사조직이 생기면 뭐 귀신같이 찾아내서 해체시키거나 쫓아내지. 아 진짜 무슨 뭐 국정원이야? 아주 옛날 사람들이 좀 그런 거 심했어. 아니 스무 살 넘은 성인이 어디 가서 뭐 누구랑 어울리고 누구랑 술 마시고 왜 그걸 막냐고. 진짜 내가 완장지는 동호회 너무 많이 봐서 극혐합니다. 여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잖아. 그러지 말자고. 왜 이 얘기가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어쨌든 내가 훈련을 열고 어디 크루어디든 자유롭게 와서 각자 할 만큼 노력하고 노력한 만큼 강해져서 십 킬로미터 사십 분 언더가 될 정도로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가 되면, 특히 남자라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 강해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기 때문에 더 강한 사람, 집단을 찾아다녀. 이건 인간의 본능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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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어디 가고 안 가고 뭐 그거 이전에 대한민국에 좁아요. 제 생각 그래요. 뭐 어디 크루는 거기서 열심히 하고 어디 들어가면 뭐, 아, 거기서 뭐 노예 계약하는 것도 아니잖아. 실제로 여기 크루 저기 크루 활동 다양하게 하면서, 다양하게 하면서 달리기 재밌게 하잖아. 가끔 벽계자 훈련도 나오고 뒤풀이 가서 호탕하게 소맥도 말고 실제 다들 그렇게 살아. 그렇게 하고 있어. 작년부터 그래왔다고. 근데 갑자기 웬 내가 활동도 안 하는 익명성을 띈 사이트에서 무슨 사람을 독재자도 몰아가고 있어. 그리고 사칭 글이 대략 한 시간 정도 올라 있었는데 왜 나를 그렇게 헤이트하지? 댓글이 그 한 시간 동안 와글와글 달리는데 뭐 시간이 많아요 다들? 내용이 가관이야. 뭐 노대용 네가 운영을 못해서 나갔네. 뭐 서브스들이 뭐 그거 한 번 했다고 선출도 아닌 게 어디서 코칭을 하네 마네. 이 양반들아, 니들이 생각하는 그냥 훈련 프로그램이 아니라고. 나는 무슨 돈 받고 훈련 진행하고 그런 적 자체가 없어요. 난 선출이 아니야. 어? 아니 뭐 댓글 운동생리학도 안 배우고 뭐 체육 전공자도 아닌 주제에 뭐 어쩌고 저쩌고. 아유 아주 철령이 나셨네 <laughs> 진짜. 아주 진골귀족 나셨어요. <laughs> 하여간 뭐 해보지도 않은 애들이 참 댓글 달더라. 내가 벽을 깨부수는 자들 훈련을 운영한 취지는 무슨 뭐 거대한 비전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내가 현실적으로 당장 할 수 있는 거, 나랑 비슷한 곳에 거주하시는 초중급자 러너분들을 위한 훈련을 실제로 열고 앞에서 끌어주는 거, 이게 다야. 가장 무능한 인간이 뭔지 아세요? 매우 큰 목표를 가슴속에 품고만 사는 사람입니다. 실현 불가능한 목표. 뉴스 보면 많잖아. 당장 뭐 통일을 해야 한다는 뭐 과격한 분들부터 집회에 막 두건 메고 나오시는 분들 뭐 누구를 다 죽여야 하네, 뭐 쳐넣어야 하네, 뭐. 근데 현실은 경찰 앞에서 떼쓰고 막 소리 지르기. 저도 대학 시절엔 대단한 정치병자였는데 요즘은 뉴스 안 보고 산 지 꽤 됐습니다. 세상을 바꿀 거면 일단 나부터 바꿔야 하잖아. 물론 정치에 최소한의 관심과 투표는 해야 합니다.
나는 내 시간을 투자해서 대회 몇 번 입상도 해보고, 그리고 엘리트 출신 강코치한테 훈련 방법도 몇 가지 교육을 받았고, 이런 작은 경험을 초중급자들에게 미약하게나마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뭐 내가 무슨 뭐 폼 잡고 호두랑 삐뿌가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페이서가 되어서 끌어주고, 그게 다예요. 자세 잡아주고 뭐 식단 짜주고 뭐 한 달짜리 플랜 짜주고 그런 거 해본 적이 없어. 그건 나도 못해. 내가 할 수 있는 건 앞에서 끌어주는 거야. 그게 다야. 현실적으로 그들에게 기여해줄 수 있는 최대한이 이거야. 아, 나도 직장인이고 내 훈련도 해야 하잖아. 유튜브 영상도 찍어야 되고 술도 마셔야 되고 나 바빠. 그래도 이런 액션을 지난 일 년간 꾸준히 유지해오고 있다. 내가 서울이나 수도권 살았으면 이렇게 훈련 열지도 않았을 거야. 아니, 잘 뛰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 실제 수도권 러닝 클래스가 한두 개입니까? 게다가 내가 서울 살았으면 아는 지인이 많아서 저녁마다 막 술자리 가고 막 운동 안 했을 가능성 커서 아마 이렇게 러닝 유튜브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훈련을 리딩하는 건 뭐 내가 서브 쓰리 했다, 뭐 십 킬로미터 삼십오 분 찍어봤다, 잘난 척 하자는 게 아니라 나보다 빠른 사람은 천재 삐까리예요. 그리고 이거 잘 알아야 하는 게, 사람들은 내가 빠르다고 알아주지 않아. 오직 자기 자신한테 관심 있지. 남이 빠르던 말든 크게 관심 없다고. 게다가 빠른 상태에서 더 극한의 빠름으로 가면 내 사, 사생활이 매몰돼. 물론 극한의 훈련을 이겨내는 장면은 아름답지. 하지만 시민러너로서 나도 좀 인간답게 살아야 하잖아요. 나도 혼자 뒷산 뛰면 뭐, 뭐, 맨 할아버지 막 진심 어린 눈을 막 쳐다보면서 뭐 늙어서 관절 다 나간다 뭐다 하시고, 인스타에 훈련 결과 올리면 뭐 적당히 뛰라 뭐 따뜻한 조언인지 뭐 겐세인지 나도 모르겠지만, 저도 고향을 떠나서 뭐 서울도 사다 봤고 뭐 여기저기 뭐 떠돌다가 양산에 좀 오래 거주하게 되었는데, 이제 내 나이 앞자리가 사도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인간답게 살아보자는 게 제 취지입니다. 뭐 저는 뭐 벽계자 훈련 목표도 요즘 들어 명확히 잡았어요. 함께 나이 들어가는 형님, 누나, 동생들과 조금 빡세게 땀 흘리며 이 훈련하고 마치고 앞에 고깃집이든 뭐 치킨집이든 가서 이 더운 날 시원한 얼음 생맥주 짠 하고 도단도단 뭐 인생 얘기한 거지. 이게 제가 생각하는 벽을 깨부순 자들, 통칭 벽깨자 훈련의 취지입니다. 서브 쓰리, 뭐 십 킬로미터 사십 분 언더 좋지. 아니 도전해볼만해. 하고 싶은 사람 내가 다 끌어줄 수 있어. 실제로 현재 진행형이고 내가 몇 명 끌어줬는데. 근데 그거 성공한다고 인생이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허무주의로 가지 말자. 하지만 결정적 변화는 없으니 큰 기대도 하지 말자. 이겁니다. 뭐 댓글 보니까 뭐, 모 크루에 몇십 명이 뭐 따로 살림살이 차렸네 뭐했네 뭐 이런 것도 굳이 구체적으로 보란 듯이 써놨는데, 내가 거기 당사자도 아니고 뭐 전해들은 얘기니까 아, 아, 여하튼 사람을 여자 상처 입히는 사칭 게시물이었네요. 저는 그 익명성 커뮤니티가 분명히 대한민국 러닝판에 있어서 순기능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어디 가서 뭐 말할 데가 없어. 근데 거기서 달리기 얘기를 하고 정보 공유도 되고 다 좋은데 익명성 무기도 선은 넘지 말자.
뭐 나를 뭐 여미새네 뭐네 이 사람아. 내 주변 지인을 싹 다 물어봐라. 나만큼 사생활 깔끔한 사람이 어딨나. 특히나 유튜브 시작하고부터는 뭐 자의 반 타의 반 클린하게 사생활이 지리산 청정수처럼 살고 있다고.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뭐 차라리 뭐 내 디엠 난사하고 여기저기 내가 말 걸고 다녔으면 뭐 억울하지 않기라도 하지. 이런 얘기, 아, 아 이런 얘기 하기 시작해서 끝을 봐야 돼. 구독자 좀 늘고 뭐 입성 몇 번 한다고 뭐 여성한테 디엠 오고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모르는 형님 러너분들한테 디엠이 엄청 오지. 사칭한 분은 뭐 내가 뭐 인생 행복에 겨워한다고 생각했나봐. 나 오늘 토요일 주말도 아침 일어나서 뭐 좀 먹고 비 오길래 야외 달리기 접고 헬스장 가서 뭐 두 시간 운동하고 도서관 가서 뭐 노코가이에서 책 한 시간 있다가 근처 식당 가서 혼자 밥 먹고 집에 들어와서 낮잠 잤어. 식곤증 때문에. 자고 일어나니까 뭐 어제 사칭건 때문에 뭐 지인한테 부재중 전화 두 통 찍혀있더라. 주말에 전화도 잘 안 와. 나 하루 종일 영상 편집하느라 바쁘거든. 뭐 인싸이상 뭐 하트 시그널 같은 뭐 한 손에 뭐 칵테일 들고 뭐 야외 수영장에서 뭐 남자는 웃통 까고 뭐 여자는 비키니 입고 뭐 어울리고 노는 뭐 그런 인위적인 삶을 내가 사는 줄 알았어. 아이고, 나 지방에 거주하는 공도의 아저씨야. 아 근데 내가 복근은 좀 있어. 나도 야외 수영장 갈 수 있어. 그건 자신 있다. 제보가 하도 들어와서 누군지 대충 추정이 되긴 해. 근데 기분이 착잡하죠. 나는 내 주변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모두를 엿먹이려 사칭을 했다는 게 마치 나는 안 겪어봤지만 내 애인이나 배우자가 바람을 피운다는 걸 알면서도 인정하기 싫어하는 그런 심리죠. 이걸 굳이 찾아야 하나 싶기도 하고 솔직히 별 생각 안 듭니다. 뭐 이 동네 저 동네 전전하며 살다 보니까 하도 겪어서. 아무튼 사칭은 범죄입니다. 러닝 유튜브도 할 게 아니야. 이게 담대에 집중해야 하는데 이 기록 달성이 목표인 러너들은 매우 고성능이 정밀하지만 고장 잘 나는 기계와도 같아서 별것도 아닌 변수 때문에 발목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유튜브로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버는 것도 아니에요. 이 년간 유튜브 광고 수익 정산이 삼십만 원 쬐끔 넘어. 다 합쳐도. 구독자가 수만 명도 아니고 이천 명대인데 왜 날 사칭하냐고. 아무튼 참 신기한 세상입니다. 다음 화에서 봐요. 안녕.